오늘 AI 중계 컨텐츠 약간 다른 점이 있다라면 디스코드 AI가 들어간 AI 중계라는 거죠. 디스코드 AI란 뭐냐? 우리 AI들이 조금 더 똑똑해집니다. 사람처럼 움직이는 것도 있고요. 중점도 약간 다르게 찍어요. 오늘도 역시나 비역사로 진행을 할 거고요. AI들이 2차 세계대전 어떻게 진행될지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합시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을 시작할 때 정말 큰 힘이 되고요. 우리 치즈 팔로랑 유튜브 멤버십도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면서 오늘의 하츠오브아이언 제3회 AI 중계 디스코드 AI 모드로 진행해 보도록 합시다. 게임 속도 5배속으로 진행해놓고 우리의 독일 국방군 결집으로 갑니다. 비역사죠. 바로 비역사로 트는 우리의 독일 놀라워요. 자, 소련은 마르크스 레닌주의의 길로 갑니다. 근데 어떤 공산주의 루트로 갈지는 몰라요. 자, 영국 침로 변경. 뭔가 어떤 루트로 갈 거죠? 영국. 야, 침로 변경으로 바로 틀어버리는. 프랑스는 프랑아 평가 절하 경제 중점부터 찍고 있습니다. 과연 어떻게 진행이 될지. 이탈리아는 중점 제대로 찍고 있나요? 이탈리아, 에티오피아 전쟁 공세 찍고 있는 모습, 이거는 뭐 똑같죠. 우리 에티오피아는 이탈리아의 접근 또 역시나 이탈리아 괴뢰국 루트를 탑니다. 이 역사는 아무래도 이탈리아 괴뢰국 루트 타는 게 국룰인가 봐요. 프랑스령 인도차이나 디스코드 AI 요 모드가 약간 다른 게 있는데요. 약간 요런 게 있어요. 체코도 정치 루트를 지금 고르고 있는 상황이고요. 과연 어떻게 될지. 소비에트 연방은 내부 문제를 일단 처리하고 있어요. 어떤 공산 루트를 탈지 아무도 모릅니다. 스탈린 루트로 갈 수도 있고 뭐 트로츠키가 될 수도 있고 부하린이 될 수도 있어요. 과연 우리의 독일 곧 있으면 내전이 터질 예정이고요. 자, 스페인은 어떤 루트인가요? 국민파 루트 쪽인 것 같은데, 네, 국민파 루트 쪽으로 가고 있어요. 포르투갈 인민전선으로 갑니다. 공산으로 빠질 것 같은 느낌 아닌 느낌 아닌 느낌이랄까? 누가 봐도 공산 쪽으로 가겠다는 거죠. 자, 핀란드, 네, 경제 중점 찍고 있고요. 핀란드 중립. 이거 역사적 루트 아닌가요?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스웨덴 도시화 찍으면서 경제 중점 찍고 있고, 노르웨이는 보통 정치 중점을 먼저 찍는데 시총간의 제한. 왕정 루트를 타요. 노르웨이 비동맹 왕정 루트로 틉니다. 덴마크는 그렇다면 경제 중점을 찍고 있는 모습. 좋아요. 우리의 브라질 제2공화국은 보통 이제 군대 중점을 먼저 찍더라고요. 약간 AI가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미국은 역시나 이번에도 뉴딜 지속하고 뭐 중립법 해가지고 알아서 잘 가겠죠. 박해 중단을 먼저 찍는데 글쎄요, 어떻게 될지. 자, 멕시코는 보통 공산 쪽이거든요. 역시나 공산 쪽으로 가고 있는 우리의 멕시코. 이 디스코드 AI 모드의 특징이라면 열강들이 그리고 마이너들이 유저처럼 행동을 한다는 건데요. 자, 비동맹 독일 쪽에 일본의 의원군이 왔습니다. 일본이 루트가 뭐죠? 일본 재벌의 지침 하달 황토파 숙청. 역사적 일본입니다. 일본은 역사적이에요. 만주국은 그렇다면 네, 아직까지는 선택이 안 됐고요. 자, 영국령 인도 루트 아직 안 정했고, 자, 아프가니스탄은 국악의 권력 기반 확대. 아, 이거 쪽으로 가면 이제 민주주의 아니면 비동맹 쪽이거든요. 아프간이 루트 선택이 워낙 많아가지고 일단은 노잼 루트는 아닙니다. 오른쪽이 역사적 루트인데 네, 비역사로 진행하고 있는 아프가니스탄. 자, 위대함의 유산을 찍는 걸 보니까 이란은 페르시아 루트로 갑니다. 페르시아 이란. 과연 이번 페르시아 이란은 어떤 걸 보여줄지. 자, 이라크. 아, 이라크 이번에도 파시즘 루트로 가고요. 터키는 어떤 루트로 가고 있나? 네, 민주 루트 아니면은 네, 오스만 루트입니다. 아마 민주 루트로 갈 것 같죠? 그리스는 갈탄핵화 경제 중점인데 아직까지도 정치 중점 안 찍고 있고요. 자, 독일 내전이 어떻게 흘러갈지. 디스코드 AI 하면서 AI가 특정 루트만 자주 타는 경향은 없었나요? 실험을 조금 해봤는데 루트 타는 건 비슷하던데? 자, 우리 디스코드 AI 독일은 과연 편제를 어떤 걸 쓰고 있을까? 갑자기 궁금해지는데? 자, 편제 8 보병 1 대공포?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다. 자, 생산 라인 대공포를 많이 뽑고 있다. 자, 에티오피아는 이제 이탈리아 괴뢰국 루트를 탔기 때문에 에티오피아 괴뢰 반란이 터졌고요. 오스트리아 어떤 중점 찍고 있나요? 오스트리아는 파시즘입니다. 뭐지? 독일이 비동맹인데 오스트리아가 파시즘을 갔어요. 헝가리는 공산이죠? 네, 공산 헝가리입니다. 오스트리아가 파시즘, 헝가리가 공산, 체코도 공산. 자, 폴란드도 초반에 경제 중점을 먼저 찍게 설정이 되어 있죠. 아마 여기 농업개혁까지는 경제 중점만 찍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프랑스 국민연합 재건. 잠깐, 파시즘인가요? 파시즘으로 갈지 어디로 갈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네, 비역사로 갑니다. 국민연합 재건. 일단은 우파로 틀었어요. 좌파 아닙니다. 우파 프랑스. 과연 어떻게 될지. 자, 영국은 침로 변경이었는데요. 아, 검은 셔츠단 파시즘 영국. 영국이 파시즘으로 갑니다. 오히려 나쁘지 않을 수도 있어. 공산이면 조금 그런데. 자, 그리고 제국 강화로 갑니다. 아, 좋아요. 이 게임의 렉을 줄여주는 굉장히 좋은 선택. 자, 독일 군사정부는 역시나 잘 이기고 있고요. 일본의 의용군과 함께 이기고 있습니다. 근데 일본이 파시즘인데 의용군을 히틀러 독일한테 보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어쨌든 그렇습니다. 경제성장 우선. 아, 건실경제로 갑니다. 이번 독일 조금 기대해봐도 되겠는데요. 정복경제 4기년 계획이 아니라 경제성장 우선으로 가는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이게 바로 독일인가요? 그리고 이탈리아, 네, 경제 중점만 찍고 있고요. 우리의 프랑스 공산주의 금지를 찍고 있어요. 영국은 일단 파시즘으로 갈 거고, 참고로 파시즘 영국이 내전이 날 때도 있고 내전이 안 날 때도 있거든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소련은 루트가 아, 좌익 반대파 트로츠키 루트입니다. 아니, 소련 트로츠키 루트 굉장히 흥미진진한데요. 그 와중에 에티오피아는 괴뢰국 내전이 끝나면서 에티오피아 총독령이 되었고, 자, 트로츠키 소련 대 비역사 독일과 이제 우파 프랑스입니다. 자, 프랑스는 아까 국민파 루트였는데요. 국방위원회 장악. 아, 팔랑의 루트. 우리의 스페인 팔랑의 루트입니다. 공화파는 뭐 찍고 있나요? 공화파 장관직 요구? 공화파는 공산 루트. 공산 스페인 vs 네, 팔랑의 스페인입니다. <laughs> 과연 오스트리아는 파시즘 루트라 가지고 사실 독일 뒤통수 치는 루트밖에 없거든요. 이쪽으로 가면 어떻게 될까요? 근데 포르투갈이 여기서 공산 루트거든요. 스페인 공화국 지원. 아, 이 친구들 중점 제대로 찍고 있습니다. 이거 바로 찍어가지고 이 내전 개입해야 되거든요. 공산 포르투갈 기대가 됩니다. 고용중점 국가들 뭐 찍고 있는지 궁금하다고? 아, 공산 사우디, 라트비아는 네, 민주 쪽인 것 같죠? 자, 우리의 공산 포르투갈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스페인 공화국 지원 찍고 이베리아 노동자여 단결하라 찍으면 내전 개입이거든요. 참고로 포르투갈, 공산 포르투갈 할 때 주의점, 내전 개입하면 본인들도 내전이 터집니다. 그거 진압을 해야 돼요. 여기 보시면은 비동맹주의 지지파가 내전을 시작합니다라고 나와있죠. 독일 군사정부 내전을 끝내고 군주주의 정서를 찍고 있는 모습. 민주 아니면은 비동맹주의입니다. 어떤 걸 탈지는 모르고요. 일단은 중점이 굉장히 깔쌈해요. 지금 건설은 군수공장 위주로 건설하고 있는 모습 아주 참대군. 자, 군주국 타협안, 잠깐만, 군주국 타협안 민주주의 독일로 갑니다. 아니 이게 뭔가요? 독일 왕국 루트를 타버리는 독일. 영국이 파시즘으로 가고 독일이 민주주의로 갑니다. 왼쪽이 민주주의 루트거든요. 과연 어떻게 될지. 자, 프랑스는 동맹 활용. 그렇다는 건 일단은 민주 루트가 아닙니다. 파시즘 아니면 비동맹이에요. 이쪽으로 가야지 이제 민주 우파거든요. 아, 혼란해요, 혼란해요. 세상이 혼란해. 자, 스웨덴 아직까지 정치 중점 안 찍었고요. 덴마크, 아, 역사적 독립입니다. 그 와중에 헝가리의 난 공산주의 내전. 보통 공산주의파가 이겨요. 자, 포르투갈 무장국가 찍고 있어요. 아쉽게도 이베리아 노동자들 단결하라 찍어서 이제 내전 개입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이 무장국가 다음에 어떤 중점을 찍을지가 조금 귀추가 주목이 되고 있고요. 자, 브라질 중앙 집권화 촉진? 이거 뭐 역사적 루트 아닌가? 그렇습니다. 자, 아르헨티나, 아, 공산주의. 아르헨티나 공산주의입니다. 칠레는 어떤 루트인가요? 아, 파시즘 루트인가요? 자, 파라과이는 사실 볼 게 딱히 없긴 한데 뭐 알아서 잘하겠죠? 독일은 독일 왕국이 됐습니다. 예, 민주주의 독일의 국명이죠. 독일 왕국 지도자는 한스 포겔? 네, 한스 포겔시고요. 정치력 획득 플러스 10%, 생산효율 성장 플러스 10%, 생산효율 플러스 10%까지 붙어있는 우리 지도자입니다. 프랑스 랑부의 협의회. 그렇다는 거는 비동맹. 프랑스는 비동맹으로 갑니다. 우리 비동맹 프랑스 루트가 3개죠. 나폴레옹 프랑스냐, 아니면은 스페인에 개입하는 부르봉 프랑스냐, 아니면은 안정도만 챙기고 내정만 하겠다. 과연 어떤 걸 갈지 기대가 됩니다. 자, 이탈리아는 그 와중에 아, 디노그란디의 이탈리아, 대체 파시즘 이탈리아로 갑니다. 디노그란디의 장점이라면 연합국한테 전쟁 없이 땅을 받아올 수 있다. 그리고 산업과 관련된 중점이 있다. 인데 과연 AI가 그거를 기능을 잘 활용할지 모르겠어요. 과연 디노그란디가 지도자인 상태라면 우리 중점 들어가가지고 외교정책 가가지고 여기 오스트리아 독립보장 가서 여기 이탈리아 영유권 협상의 성공 확률이 높아지거든요. 근데 과연 AI가 그걸 활용을 할지 쉽지 않습니다. 우리의 이탈리아. 유고슬라비아는 진화로 갔나요? 설마? 아, 진화로 갔네요. 기대가 안 될 것 같습니다.
루마니아, 아, 발칸 지배로 갔어요. 불가리아와 전쟁이 날 수도 있는 상황. 불가리아는 아, 민주 불가리아 생각보다 나쁘진 않습니다. 발칸을 통일만 가능하면 나쁘지 않은데 AI는 통일을 못할 것 같은데, 그 와중에 그리스 어떤 루트를 타고 있나요? 아, 경제 중점만 타고 있다. 정치 중점을 하나도 안 건드리고 있고, 터키 아타튀르크의 꿈 달성. 딱 봐도 민주 터키입니다. 이란은 이란 제국이 됐죠. 레자샤 팔라비가 지도자면은 이란 제국이고요. 아들이 올라오면은 페르시아로 바뀌는 걸로 알고 있어요. 과연 이란 제국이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아프가니스탄 정치 중점 알아서 잘 찍고 있고요. 경제 중점까지 찍고 있고, 그리고 영국령 인도는 아직까지 정치 루트를 고르지 않았습니다. 일본은 이제 파시즘인데 중국은 뭔가요? 아직까지 뭐 딱히 안 하고 있는 상황. 자, 리투아니아 왕국이 됐어요. 리투아니아, 파시즘이 아니라 비동맹 쪽이었나요? 리투아니아 왕국이 되면서 리투아니아 폴란드 루트를 타고 있는 우리의 리투아니아, 폴란드 대항해서 산아차 정부 강화를 찍고 있는데요. 이거 역사적 루트 아닌가? 이러면 리투아니아가 폴란드를 흡수하는 그러한 경우도 볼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여기 폴란드 군주제 지원해가지고 폴란드 왕국 가가지고 연방 재결성하면 폴란드의 핵심주 받기가 가능하거든요. 과연 어떻게 될지. 프랑스 비동맹 중점 계속해서 찍고 있고, 우리의 독일, 아, 국기가 바뀌었죠. 우리 독일이 국기가 민주주의 쪽으로 가면은 약간 스웨덴스럽게 바뀌거든요. 모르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지만, 야, 과연 어떻게 될지. 민주주의 독일을 사실 제가 실제 플레이도 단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그래가지고 루트를 잘 모르겠어요. 옛날에 연구 슬롯이 늘어나가지고 그나마 했었는데 이제는 연구 슬롯 6개도 안 되기 때문에 과연 어떤 장점이 있을지. 노르웨이는 비동맹으로 가는데 우리 비동맹 노르웨이 과연 북유럽 통일이 가능할까요? 비동맹 노르웨이도 사실 북유럽을 통일을 못하면은 쓰레기거든요. 왕국 통합 찍어가지고 아래까지 가서 모든 북유럽 땅을 먹어야지 1인분이 되는 나라가 바로 북유럽입니다. 스웨덴 제외하고. 자, 영국 파시즘 영국인데 자치령 확보를 시도하고 있어요. 이 자치령들을 제압을 하겠다 그런 뜻인데 영국의 지도자 모즐리입니다. 그 와중에 팔랑의 루트는 아무래도 칼로스파 내전을 막지 못하다 보니까 칼로스파 내전이 터졌고요. 체코가 뭐? 체코가 코민테른에 가입을 합니다. 아, 체코 공산주의 전환에 성공했어요. 이번엔 뭐지? 굉장히 빠르게 전환했어요. 고트발트 아저씨가 지도자로 올라옵니다. 프랑스는 비동맹 루트고요. 참고로 비동맹 프랑스는 어떤 게 다르냐? 정치 루트를 진행하기 위해서는 1년이란 시간이 필요합니다. 요 365일 동안 헌법 개정, 국민정신을 얻는데 다음 중점을 찍기 위해서는 해당 국민정신이 있으면 안 돼요. 1년 동안 정치 중점에 잠기는 살짝 비효율적이라면 비효율적인 루트이긴 합니다. 자, 소련은 그 와중에 대스탈린 협력을 찍으면서 네, 트로츠키 루트 중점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탈리아가 그란디 루트를 가가지고 사실 살짝 불안하긴 한데 그란디 루트가 뭐 나쁘진 않아요. 뭐 정치 중점으로 이제 확장할 건덕지는 그다지 많지는 않은데 산업 중점이 나름 쓸만합니다. 자, 그 와중에 팔랑의 스페인 칼로스파한테 찍힐 예정. 자, 공화파의 칼로스파의 팔랑의 공산주의 코민까지 스페인 4파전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포르투갈 내전 개입 안 하나요? 아, 포르투갈 내전 개입할 생각 없고요. 이란에서는 이란 공화 내전이 났죠. 비동맹주의 이란으로 갔으면은 뭐 무조건 나는 내전이라 가지고 뭐 이상할 건 없습니다. 그리고 뭐 가볍게 이기기도 가능하고요. 아프가니스탄은 정기하게 뭐 내정 중점이죠. 잘 찍고 있고요. 아무래도 비동맹 쪽으로 가려고 합니다. 자, 아프가니스탄 경제 중점 왼쪽으로 가면은 공장을 조금 땡기겠다. 오른쪽으로 가면은 공산주의로 가겠다는데 공산주의 루트로 안 갈 것 같고 그냥 왕정 아프가니스탄으로 갈 것 같습니다. 그 와중에 아르헨티나에서 일어난 공산주의 내전, 아르헨티나 공산주의 내전 터지면서 아르헨티나가 공산주의로 바뀔 것 같고요. 그 와중에 일본이 중일전쟁을 시작합니다. 디스코드 AI 일본이라 가지고 살짝 기대가 돼요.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자, 일본의 편제 어떤 편제를 쓸까요? 보병, 9보병, 그리고 6보병, 해병대 6해병, 그리고 9해병만 쓰고 있습니다. 뭐지? 진짜 깡 보병만 쓰고 있는데요. 아, 근접 항공 지원기에다가 공장을 조금 넣은 모습이다. 근접 항공 지원기를 여러 개 뽑고 있습니다. 일본. 만주국은 갑자기 색깔이 바뀌었어요. 아, 주장! 만주국 주장으로 갑니다. 자, 이란 내전은 비동맹 이란이 이겼고요. 과연 이 중일 전쟁 어떻게 될지. 일본 상륙 준비를 안 하고 있는데 그냥 국경에서 밀어버리겠다는 마인드인가? 아르헨티나는 역시나 공산주의가 이겼고요. 칠레는 파시즘으로 갑니다. 파시즘 칠레는 처음 보는데 과연 어떻게 될지. 브라질은 뭐 문화나 역사적으로 가고 있는 것 같고요. 미국, 아, 중립법을 아직도 안 찍었어요? 잠깐만, 약간 미국의 움직임이 이상한데? 아직까지 중립법을 안 찍었다고? 불안합니다. 공산으로 가나? 미국 내전! 미국이 비역사로 갑니다. 미국 내전 비동맹 합중국 나오고요. 유일한 미국의 비동맹 세력이죠. 내전으로만 나오는데 어차피 중점은 없습니다. 미주연합 미국 내전이 터집니다. 카이저라인가요? 미합중국 공산주의 루트를 타고 있어요. 놀랍습니다. 미국이 비역사 타는 거 처음 보는데요. 멕시코가 공산 루트를 타고 있어가지고 멕시코한테는 호재일까요? 모르겠습니다. 독일은 슬슬 이제 확장 중점 찍고 있고요. 참고로 민주 독일이라 하더라도 확장은 비동맹과 똑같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민주 독일이 사기긴 해요. 이거 뭔 렉이지? 소련 내전 렉 같은데. 자, 소련에서 내전이 터집니다. 트로츠키 내전. 자, 키예프에서 출발하는 트로츠키의 사회주의 공화국 연방.